삼 년 이월 십구일 오후 네 시 사십일 분 여기 어, 베트남 하노이 현지 시각 이월 십구일 일요일 오후 네 시 사십일 분입니다. 삼 층에 방 없다 그러더니만 방, 네, 방 오늘 나가는 체크아웃이 없어서 못 내준다, 못 바꿔줬다 하더니만 거짓말이었습니다. 새 손님 오고 새로 방을 내주는군요. 아, Hi. Hi.
Tomorrow.
Yeah?
Tomorrow.
Tomorrow? You told me to, to,
Này nè. Five hundred.
yeah?
Room five hundred.
Yeah. Uh, this one? This one? Uh, two, two, uh, one of them? One of them? Okay. Tomorrow? Tomorrow, one of them? You promised me? Surely? Okay. Keep the promise, please. Tomorrow? Tomorrow. Okay. 네, 일단 뭐 이렇게라도 했으니까 <clears throat> 참 염치 없죠? 여기 베트남 사람들도 참 일단은 집은 뭐 전형적인 그냥 베트남 집입니다. 신기하게 이런 데서 한번 살아보는 것도 뭐 괜찮긴 한데요. <laughs> 독특하죠? 아무튼 내일은 어제도 사실 약속을 했거든요. 여기 삼 층 방으로 주겠다고. 그런데 약속을 안 지켰죠? 약속을 안 지켰고, 네, 다른 사람은 또 받기도 했고, 아무튼 내일은 tomorrow tomorrow 두 번이나 바꾸었으니까 내일은 준다 했으니 내일 열두 시, 네, 내일 낮 열두 시에 삼 층으로 올라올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음, 네, 이 동네도 참 재미있는 동네입니다. 이백, 그렇죠. 아, <laughs> 음, 독특한 환경에서 여기 전형적인 진짜, 어, 현지인 숙소입니다. 근데 여기도 어떻게 알고 가격이 싸서 그러나 나처럼? <laughs> 그, 그래서, 음, 비슷한 선택지가 더 있긴 있었는데 말이죠. 네, 어쩌겠습니까? 이상입니다.